우리 퀸즈한인교회 성도님들 아, 인사드립니다. 저는 과테말라에서 사역하고 있는 이종범 선교사고요. 또 저희 와이프 아, 정계순 아, 네, 선교사입니다. 그동안 저희들 위해서 많은 성도님들 아, 기도해 주시고 또 이렇게 염려해 주시고 또 저희들을 걱정해 주신 여러 성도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열심히 아버지께 영광 올려드리며 이곳에서 사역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케이씨큐는 멈추지 않는다. 감사합니다.
어, 퀸즈 한인교회 여러 성도님들 어, 늘 기도해 주심을 감사하고 또 기도 덕분에 우리가 이곳에서 어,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도 오셔서 어, 여러분에게 인사를 또 어, 드립니다.
KCQ 여러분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우리가 이렇게 선교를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이번에 또 목사님 보내주셔서 저희랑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케이씨큐는 멈추지 않는다.
케이씨큐는 멈추지 않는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드립니다. 우리 목사님 이번에 갈릴레아 선교 공동체에 오셔서 많은 위로가 되고 비전을, 공동체 비전을 이래 보고 가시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퀸즈 한인교회를 뉴욕 세계 제일의 도시 한복판에 제일 먼저 세우시고 주의 복음을 전가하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 찬양드리며, 우리 퀸즈 한인교회 성도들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마지막 날에 구원의 방주로 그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기도합니다. 건강이 허락하는 까지는 주의 복음을 전하는 또 이 공동체를 섬기는 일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게 되기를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 사명 잘 감당하겠습니다. 케이씨큐는 멈추지 않는다.